자, 어제 문의 주시고 찾아오셨는데요. 요 저희 이제 허니체인 요게 15돈짜리거든요.
네.
예, 99.9 제작되는 목걸이 요거 구매하시려고 오신 거예요. 아침에 오셨네요.
네.
손님금은 지금 덩어리가 12돈이고요. 나머지 3돈은 구매하서 금 사서 사는 걸로 해서 받고요.
네. 네.
덩어리는 당연히 저희 판매가로 제외를 해드렸고요.
네.
무게 한번 체크해보고 출고시킬게요. 무게 한번 보고 가세요.
예.
이쪽으로 한번 보고 가실까요? 자, 보고 가는 게 좋죠. 여기 한번 볼게요. 57.13g, 아, 57.12g 나왔.
네.
57.12 나누기 3.75. 15.232돈, 15.23돈 나왔습니다. 볼까요? 허니체인은 15돈 99.9%입니다.
네.
그래서 56.25 순금이고요. 장식은 0.23돈 요렇게.
네.
제품은 99.9기 때문에 나중에 사용하시다 가져오시면 고객님이 주신 거 요거 주물바 요걸로 15돈 무상 교환 해드리고요.
네. 네. 네.
장식은 또 따로 매입해드리고요. 예, 뭐 착용도 한번 해볼게요. 예. 대천 해수욕장에서 지금 오신 거예요?
그렇죠.
이것 때문에 오신 건 아니죠?
이것 때문에 왔죠.
아, 이것 때문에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서 자, 자세히 한번 볼게요. 이것 때문에 대천에서 오셨답니다. 지름 5mm 나왔고요. 99.9 이 통줄 느낌이에요. 벌집 모양의 허니체인. 바로 출고하기 위해서 멀리서 오셨네. 죄송하네. 이거 감사하고.
아, 아닙니다.
이런 시간에 이거 식사도 안 하고 오셨을 텐데. <laughs> 아이고, 보증서까지 잘 챙겨드릴게요.
네.
예. 만족스러우세요?
네, 좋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잘 챙겨드릴게요.
네.
네. 그럼 어떻게 내려가시나?
저요? 뭐 KTX 타면 금방이잖아요.
너무 죄송하네. 이렇게 멀리서.
아니요, 제가 이게 마음에 들어서 왔어요.
마음에 드셨어요? 멋있게 타세요? 예.
네.
다음에 이거 파실 때 딴 데 가면은 막 본전 빼요. 우리한테 주물바로 바꿔 가세요.
아, 네, 알고 있습니다.
네.